반부줄이겠지? 아니네. 뭐지? 아, 씨발 후레쉬 없구나. 아, 몰랐네. 있는 줄. 죽었나요 이거? 살 수가 없을 텐데 이게 사나? 도전도 씨발 이걸 사네? 맞다. 야, 졸라 신기하게 게임하네. 아니, 이지랄하고 그냥 간다고? 왔으면 판자라도 빼던가 눕히던가. 이때까지 사실상 니가 한 게 나 다치게 한 거 말고는 없지 않나? 근데 그렇게 따지기에는 얘들도 뭐 일을 뭐, 아, 많이 했네. 이 정도 많이 했네. 이거는 좀 크긴 크네요. 뭐 할 거 없으니까 힐 받읍시다. 힐 해달라고. 음. 원래 힐 안 하는데 지금은 힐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이고, 퀴버리가 또 저 큰 집을 돌리네. 어쩐지 너무 잘했다 했더라. 음, 사실 이거 작집 아낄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운이 좋았네요. 저거 막아, 막, 막아버리고. 귀엽네. 그래서 걸어가는데 안 들리면은 들키면 레전드인데 좀 아까, 이거, 이거 좀 아깝네요 이거. 근데 예. 이거는 좀 뛰었어, 뛰어봤으면 더 좋았겠다.
또 이렇게 그냥 가? 그래 뭐 알았다. 야야야야야, 이래 돌리는 거 맞나? 잠깐만. 아 뭐 그래, 니 그거 돌리고 어차피 저거 그거구나. 아 됐다. 그러면은 어차피 따로 돌리면 저거 다 잠기니까 얘랑 돌리고 힐 받고 저거 저, 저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니, 힐을 하는 게 낫습니다. 이 판은 그냥 찢어버려가지고. 너무 땡겼나? 이거 못 돌리지 않을까? 오 뭐야, 돌리는지 모르네 병신같은 새끼. 나이스. 와우, 대가리 수준 레전드. 자, 뭐 나는 집에 가야겠는데 애들 알아서 하자. 나를 집을 안 보내주네. 아유, 이 형님 발려놓고 또 추잡하게. 딴 데 가면 되지. 멍청이도 모르네. 그냥 가자. 봤나? 에헤이, 또 걸베이 새끼도 봤네. 하... 아이씨, 문도 안 달았네 이 새끼. 아유, 뭐야 이건. 얘도 왜 샤도 안 꺼짐? 오고 있나 일로? 아 추잡하다 추잡해. 꺼져라 그냥 이 새끼야. 이게 안 들어가네. 아이씨, 죽었나?
지랄 하네 씨발. 안으로 들어가라 제발. 그냥 그냥 가자. 죽겠죠? 예? 수고하세요. 아, 씨. 나 한 대 맞겠다. 아, 있어라 제발. 그렇지. 저거 있으면 두 번이죠. 예? 그걸 박는다고요? 절대 안 되지 않을까요? 그? 안녕히 가시고요. 이미 지금 서열 정리했죠? 이러면은 저한테 안 올 거예요. 이 층에서 올 확률이 있는데. 저기. 하... 기름진데 건조한 거 보면은 속건조를 잡아야겠는데? 저는 속건조 심한 편 아니라서 님이 공부하셔야 돼요. 아, 이거 스타트 너무 안 좋은데? 허허, 씨발 존내 무서워요. 아닌가? 한 대 맞겠다. 설. 아, 씨, 존나 아깝다.
아, 나 어떡하냐 이거. 아, 나 다 꼬였다. 어그로. 살려주네. 아우 씨. 계속 하실? 붙자 그냥. 어차피 게임도 망했는데 그냥 일 대일 연습이나 하자. 일로 와라. 씨발. 어우 야, 이거 잘못 봤다 내가. 어. 아, 이거 좀 쓰는 게 맞나? 아, 이거 돌진각 너무 편하게 주는데. 아, 이거 세로로 돼 있으면 좋은데 가로라서 부담스럽다. 아, 판자 써야겠죠? 그냥 가자. 어우 씨. 어우 씨. 판자 창틀 아끼고. 오케이, 서열 정리 끝. 하, 얘도 좋게 생각하죠. 판자 하나도 안 썼고 알짱이 하나 돌아갔으니까. <laughs> 예, 물론 지금 한 두 개 남아, 두 개나 한 개 남는 게 정상이긴 한데 뭐 됐습니다. 아, 근데 이런 게 없잖아요. 판자를 안 썼잖아. 이때까지 판자 한 개도 안 썼으니까 뭐 그래도 좋게 생각할 수 있어. 안녕하세요. 얌얌 카스테라 저 새끼 인방 보는 새끼일 텐데. 저 새끼 실제 그 뭐야 인터넷 방송 닉네임도 저걸 거거든요. 재밌게 하네 게임. 다 죽었네요 이건. 그죠? 이러면 이 판 애들은 뭔가 좀 이상하긴 하네. 아, 오나?
둘 중 하나는 돌리면 되겠네. 이거 돌리자. 근데 이거 할 거야? 아 제발 중간으로 가라 제발. Good. 여기가 구도가 더 좋아. 돌진 빼고 싶은데? 앞으로 오는 거 아니지? 가겠죠 이러면? 뭐 하는 거지 저거 계속? 점수작을 하는 거라고요 저게? 아카이브 깨는 거예요 저게? 아 안된다. 그냥 가자. 아 안되는데 이거? 아 이거 아깝네. 아 이게 너무 생각이 많았다. 하... 그러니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 둘이. 이런 거 안 구해요? 얘들 이때까지 뭐 했는데 나 어그로 끈다고 보질 못했네. 이런 거 안 살린다고. 진짜 그냥 안 살리네 그냥. 아, 살리긴 살린 것 같은데? 아닌가? 살리긴 살린다.
이러면은 쟤를 죽이자. 한번 해보자 이거 님들아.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. 거기 쭉 가봐. 그니까 좀 더. Good. 아, 얘들아 너희들은 안 되지. 어. 아니 그 저기 하나 더 있는데. 아 이런. 그니까 네가 그 지능, 그 지능은 안 되는구나. 설마. 그래요 그래요. 이제 말 이제 설명이 되네요 선생님. 바로 그거예요. 맞아요. 하나 더 찾아드릴게요 제가. 그 당신 발 바로 밑에 있었어요. 저 유대감이거든요. 바로 유도미사일 가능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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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 시원하다. 크, 시원하다. 야 너도 그래도 뭔가를 아는구나 친구야. 어? Abusing 신고하면 걸린다고요? 아 괜찮아요. 저 파트너 스트리머임. 이거 녹화해가지고 본사 보내면 돼요. 그럼 이 씨들 이거 이거 다, 다, 다 정지해. 아 특히 이 새끼는 씨네 이 새끼 이거. 이거 유튜브 올라가잖아. 유튜브 분들 이 새끼 기억하세요. 냠냠 카스테라입니다. 이 새끼 개고 이 새끼랑 같이 노는 이 새끼도 그냥 자체임. 이 씹들이랑 그냥 올리지 마세요. 이거 님들 보면 방 빼거나 얘들 보면은 그냥 길막에서 죽이세요. 유튜브 분들 꼭 이걸 보고 저 새끼 만날 때 죽이세요. 알겠죠? 이거 이거 유튜브 올리겠습니다. 이거는. 야 근데 얘는 나랑 이거 추격해가지고 내 별로 마음에 안 들었, 별로 안, 마음에 안 들었을 텐데 착하다. 나가자. 제정신이면 천안 갔을 거거든요. 그죠? 예. 이거 새끼네요 이거. 예, 프로필 공개할게요 이 새끼는. 새끼네요 이거. 새끼인데 이거. 이 새끼 내가 아는 새끼 맞나봐요. 예, 그 냠냠 카스테라 그 새끼 맞을 거예요 이거. 이 새끼 남자고 이거 인터넷 방송 존나 보는 새끼고 예전에 내 방송 온 적 있어요.